본의원은 오늘 예향도시 통영에 공립예술고등학교 설립을 제안하면서 설립의 필요성과 여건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문화예술에 재능과 꿈이 있는 학생들이 진학을 위해 경남을 떠나 타지로 가야 하는 안타까운 실정입니다. 경남에 매년 3만여 명의 중학생이 졸업합니다. 도내에는 사립예술고등학교만 한 개 있어서 매년 문화예술에 재능 있는 160여 명의 학생들이 서울, 부산 등의 예술고등학교로 진학해야 하기 때문에 많은 불편을 겪거나 문화예술의 꿈을 접어야 합니다. 둘째, 지방 분권 시대에 맞추어 지역 문화예술의 진흥과 향유를 위해 전문인력 양성이 절실히 요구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울이나 대도시로의 문화예술 편중과 불균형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에 문화예술 교육 인프라가 취약한 경남 지역에 문화예술 교육 기능을 확충할 필요성이 증대되고 있습니다. 셋째, 통영은 걸출한 문화예술인을 배출한 애향도시로서 풍부한 예술문화자원과 기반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 면면을 보면 윤이상 등 국제적 명성을 떨친 작곡가, 유치한, 유치진, 박경리, 김춘수 등 문필가, 전행림, 이중섭 등의 미술인과 회화, 조각, 공예예술인, 그리고 통영 오광대, 성전무 등 수많은 소중한 문화예술 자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제적인 음악 도시로서의 명성을 높이기 위해 2000년 출범한 통영국제음악재단을 중심으로 매년 통영국제음악제와 윤이상 국제음악 콩쿠르를 개최하고 2015년에는 세계 10번째로 유네스코 음악 창의 도시로 선정되어 그 가치와 명성을 국제적으로 인정받았습니다. 또한 재단은 윤이상 기념관과 통영시립소녀합창단, 그리고 국악국제 앙상블인 통영 페스티벌 오케스트라도 운영하는 등 음악과 애향도시로서의 국제적인 명성을 굳건히 하기 위해 부단한 노력을 경주하는 등 문화예술 인력 양성을 위한 우수한 자원과 기반을 갖추고 있습니다. 넷째, 전도 유망한 예술 영재를 발굴하여 지속적으로 지원해 오고 있습니다. 윤이상 국제음악 콩쿠르, 통영국제음악제, 매해 우수공연 유치사업, 팀프 예술영재 교육 프로그램 등을 통해 문화예술 통영의 위상을 높이면서 예술 영재를 발굴하는 다각적인 육성 방안과 사업을 추진해 오고 있습니다.
또한 도시재생사업과 연계한 한국예술종합학교와 협력으로 2025년까지 예술영재 육성 국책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들 사업과 연계하고 이어받아 지역의 문화예술 인력 양성은 계속되어야 하기에 문화예술 교육기관 설립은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다섯째, 통영은 고도성장기 조선산업을 기반으로 번영의 시기를 누렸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조선산업 의존의 지역 발전은 기대할 수 없어 관광과 문화예술의 융복합을 통한 지역 발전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통영 발전, 나아가 경남 발전을 위한 기반으로서 문화예술 교육기관 설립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끝으로 남부내륙철도가 건설되면 통영은 접근성과 여건이 획기적으로 개선되어 문화예술 도시로서의 탄력을 받을 것입니다. 이상에서 말씀드린 통영의 명성 높은 문화예술 자원과 기반을 바탕으로 문화예술의 지역화 분권시대에 부응하여 문화체육관광부 공모사업으로 선정되어 한국예술종합학교가 추진하고 있는 통영예술영재 육성 사업들이 2025년에 종료되면 이것으로 끝이 나서는 안 될 것입니다. 따라서 경남도와 경남교육청이 주체가 되어 통영과 경남의 문화예술 인재 육성과 융복합 문화 관광 발전을 위해 통영의 공립예술고등학교 설립을 적극 추진할 것을 요청드리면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